안녕하세요. 네. 계속해서 거듭되는 폭우와 장마, 그리고 알 수 없는 기상이변에 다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챙기고 계시는지요? 네, 대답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아침 교회로 오면서 익숙하게 아주 자연스럽게 거여역을 지나서 골목길로 접어들 뻔했습니다. 네, 다급하게 내비게이션에서 외쳐주는 목소리를 따라서 다시금 방향을 잡고 이렇게 새로 이사온 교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고향 친척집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향린교회에서 이 향린 공동체와 함께 신앙생활을 함께 나누었던 그런 시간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들사리와 농활, 그리고 배움과 친교의 시간들을 함께 나누었고, 그리고 고난 현장에서 함께 연대하면서 뜨겁게 나누었던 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천막 한 장으로 성전 침탈에 저항하며 저희가 뜨거운 여름과 추운 겨울을 함께 났었던 그런 시간들도 함께 생각이 나면서 오늘 이렇게 새로 지어진, 이렇게 새롭게 단장된 새로운 건물에 와보니까 저도 모르게 찡한 마음도 함께 들었습니다. 우선 저를 강단에 초대해 주신 김경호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귀한 자리를 허락해 주신 강남향린교회 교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교단이 제정하고 지키고 있는 평화통일 주일입니다. 8.15 해방을 함께 기뻐하고 갈라진 민족의 화해와 한반도의 평화정착을 위해 기도하며 우리의 다짐을 새로 하는 주일입니다. 어느덧 시간은 흘러서 한국전쟁 발발 72주년이 되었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있듯이 이 70년의 세월은 우리 민족을 세상에서 가장 가깝고도 먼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변해가는 사회의 변화와 함께 우리나라는 아직 분단국가이고 전쟁 중이라는 사실 역시 희미해진 것 같습니다. 한 예로 한국의 선교사로 온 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한반도를 매우 불안한 나라라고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버스와 지하철에서도 무료 인터넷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IT 최강국이며 없는 것 빼곤 다 배달되는 세상, 그리고 외국인 혼자 밤늦게 밤거리를 걸으며 여행을 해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아주 치안이 잘 유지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북한이 쏘아올린 작은 미사일 한 발에도 본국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안부 문자를 받고 귀국을 권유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반면 우리는 어떤가요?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든지 핵실험을 하든지 우리는 취업 걱정, 주식 걱정, 집값 걱정을 하면서 아주 평화로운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은 통일은 대박이라는 말을 할지 모르지만 이 통일 비용과 문화적 차이, 사회적 정치적 혼란을 걱정하면서 지금 이대로가 좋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2014년 6월 17일부터 19일까지 스위스 보세이에서 한반도 정의, 평화, 화해를 위한 국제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저도 이 회의에 참석했었는데요. 이 국제협의회가 개인적으로 저에게 매우 의미 있었던 회의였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처음으로 북측 교회 대표들을 만나는 자리였다는 점입니다. 이를 계기로 지금 교단 총회에서 평화통일 선교를 담당하고 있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강명철 목사님, 조선그리스도교연맹 조그련이라고 부르죠. 이 조그련의 위원장이 처음으로 국제무대에 데뷔하는 자리였습니다. 강명철 목사는 강양욱 목사, 강영선 목사, 그리고 강명철 목사로 이어지는 3대 목사 집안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조그련의 네 번째 위원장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4년 만에 남과 북의 교회가 만나는 자리였다는 점입니다. 왜 우리는 불과 차로 두세 시간이면 만날 수 있는 가까운 장소를 놔두고 그것도 제3국, 지구를 반바퀴 이상 돌아서 스위스에서 만나야 하는지, 남북교회는 세계교회의 도움이 없이는 만나지 못한다는 분단의 비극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스위스에 첫 등장했던 강명철 목사님의 발제 영상을 제가 잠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고 계속해서 하늘뜻 펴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정의란 조선말로 표현하면 올바른 것이고, 그와 반대되는 올바르지 못한 것은 부정의, 불의입니다. 정의와 평화는 밀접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춘다고 하여도 정의가 당신 앞을 걸어나가고 평화가 그 발자취를 따라온다고 하였으며, 정의는 평화를 가져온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평화는 정의로운 것이어야 하고 정의의 열매여야 합니다. 오늘 성경학습의 주제가 정의와 평화의 행로에 관한 문제인데, 여러분들도 아시는 바와 같이 성경은 사랑과 함께 정의와 평화의 전서입니다. 그러므로 정의와 평화에 관한 문제를 이 짧은 시간에 간추려서 말씀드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스위스의 첫 데뷔를 했던 강명철 목사의 발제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보았었던 방공 만화 영화와 같이 이렇게 늑대 같이 생겼거나 뭐 뿔이 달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그때 처음으로 확인했었는데요. 북한이라고 하면 으레 생각나는 북쪽 지역의 강한 억양과 발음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평양 사람이기에 사투리가 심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왼쪽 가슴에 김일성 주석의 초상 휘장이 없었다면 외모는 두말할 것 없고 멋지게 빗어넘긴 헤어스타일과 검은색 정장 차림의 모습은 우리와 아주 꼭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함께 사진을 찍은 저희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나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때 기념으로 사진을 한 장 남겼습니다. 보시면 가장 왼쪽에 아시죠? 조은정 목사님 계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노정선 박사님, 예장통합의 목사님이고요. 그리고 가운데가 강명철 위원장입니다. 그리고 해외에 나올 때는 이렇게 초상휘장을 떼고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평양에 방문했을 때도 교회에서는 초상휘장을 정말 아무도 차고 있지 않아요. 그러다가 교회 밖을 나오면 어느새 저희도 모르게 다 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은 참, 예, 있고, 그리고 왼쪽 그 오른쪽으로는 이제 NCC의 노혜민 목사라고 그때 당시 저랑 같이 실무를 담당했었고요. 제가 가장 추리하게 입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오히려 저희 이렇게 함께 기념사진을 남겼었는데요. 오히려 그 누구보다도 이렇게 멋지고 풍채 있고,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것으로 저에게 아주 깊은 인상을 또 한번 남겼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명철 목사는 조그련의 위원장입니다. 남한교회에는 사례가 없지만 캐나다의 경우로 본다면 캐나다 모든 교단이 연합해서 세운 캐나다 연합교회의 상임총회장 정도의 역할을 하는 가장 실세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강명철 목사는 최고인민회의의 대의원입니다. 국가의 공식적인 최고의결기인 최고인민회의의 상임위원이기도 합니다. 최고인민회의는 남한의 국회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요. 약 700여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상임위원회는 단 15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최고인민회의 휴회 중 국가의 대내외적인 사안들을 다루는 최고 주권기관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강명철 목사는 종교적인 입지뿐만 아니라 정치적 입지도 상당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위스 보스회의에서 강명철 목사는 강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서는 일관하게 사랑에 기초하고 정의와 평등이 실현된 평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라면서 일일이 성서 구절을 짚어가면서 정의와 평화를 말할 때 참석자들은 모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쉬는 시간에는 김일성의 외종조부이며 김일성이 칠곡 창덕 소학교 당시 담임이었던 강양욱 목사의 사모님, 즉 강명철 목사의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주로 할머니 밑에서 자랐는데 이때 할머니는 장난감 총마저 가지고 놀지 못하도록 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남측교회 참석자들과 북측 참가자들은 국제협의회 일정 가운데 여러 예배와 성서 공부 시간 그리고 식사 자리를 통해서 서로를 깊이 알아갈 수 있었고 신뢰를 쌓을 수 있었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잠시 그때 나누었던 감동을 함께 나누고서 계속해서 하늘뜻 펴기를 이어갈 텐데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라고 고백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이 절로 나올 것입니다.
맞습니다. 나의 삶은 고향은
제가 오래전 선배들로부터 전해들은 노랫말이 하나 있습니다. 1945년 해방 직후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노래인데요. 여기 계신 교우분들 중에서도 기억하시는 이가 혹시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해들은 것은 두 가지 버전이었는데요. 하나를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미국 놈 믿지 말고 소련 놈 속지 마라. 일본 놈 일어나니 조선 사람 조심하세. 라는 것과 다른 하나는 비슷한데요. 미국 놈 믿지 말고 소련 놈에 속지 마라. 일본 놈 일어나고 되놈 대나온다. 조선 사람 조심해라. 입니다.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는가요? 제가 굉장히 오래된 사람인 것처럼 <laughs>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해방정국은 민족이 가야 할 길을 놓고 갑론을박하던 혼돈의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노랫말을 보면 나라 이름의 운율을 맞추며 강대국의 속셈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갓 해방된 약소국 백성의 눈에도 국제정치의 냉혹한 현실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던가요? 지금 우리를 둘러싼 상황이 70여 년 전과 비교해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미국이 주도하고 세계 여러 나라가 함께 대북 경제봉쇄와 적대적 대결 정책을 통해서 북한을 무너뜨리기 위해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선 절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 미움이 상대를 넘어뜨리기보다는 먼저 우리 자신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북을 미워하면 미워할수록 우리 안에서의 미움만 키우게 되고 오히려 그것이 우리 자신을 넘어뜨리게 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반공 이데올로기로 인해 남북 갈등보다 남남 갈등이 더 해결하기 어려운 민족의 과제가 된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북측 교회를 만났을 때 조기련 목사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해나 평화를 얘기하면서 계속 군사훈련을 하는데 그게 말이 되느냐? 거기서 군사훈련을 하면 우리 북쪽 사회는 그에 맞서 대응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 훈련이 북을 점령하는 군사훈련이 아니고 그냥 정기 합동훈련이라고 주장하는데, 그렇다면 한반도 근처에서 하지 말고 저 멀리 태평양에 가서 하든지 아니면 미국 근처에 가서 하면 되지 않느냐고 말합니다. 훈련이 필요하다면 불필요하게 상대방을 자극하면서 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듣고 보면 상당히 일리 있는 말씀이죠. 잘 알려진 바와 같이 현재 미국과 함께 예정 중인 한미합동훈련은 선제 타격을 목적으로 북한 지도부를 제거하는 소위 참수작전이 주된 목적입니다. 단순한 군사훈련이 아니라 전쟁 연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 경험으로 친구들끼리 장난을 하다가도 자칫 잘못하면 큰 싸움으로 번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 상대방의 숨통을 끊기 위한 전쟁 연습을 한다는 것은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쟁이 일어났다 하면 한반도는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할 것이고 오직 패자만 있는 전쟁이 될 것입니다. 독일과 한반도는 전쟁을 겪으면서 분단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는 통일국가로, 하나는 아직도 분단국가로 남으며 그 운명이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사회주의 정권 아래서는 종교는 심각한 억압을 받기 마련입니다. 동독의 교회도 그러했고 북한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사회주의 정권이 종교를 바라보는 태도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읽어드리는 것은 김일성이 1949년 10월 묘향산 박물관 및 휴양소 일꾼들과 대화하면서 행한 발언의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이 발언을 통해 김일성이 기독교에 대한 기본적인 입장을 우리는 잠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신앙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인들이 종교를 이용하여 건국사업에 지장을 주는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허용할 수 없습니다. 교인들은 하느님을 믿어도 다른 나라의 하느님을 믿을 것이 아니라 조선의 하느님을 믿어야 합니다. 교인들은 조국의 번영과 우리 인민의 행복을 위하여 하느님을 믿어야 합니다. 역사가 보여주는 바와 같이 외래 침략자들에게 나라를 빼앗긴 인민은 망국노의 비참한 처지를 면할 수 없으며 종교도 마음대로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인들도 나라를 사랑하며 건국사업에 적극 기여하여야 합니다.
이렇듯 기독교와 사회주의 정권과의 갈등은 신앙적, 교리적 측면에서 발생하기도 하였겠지만 종교 외적인 부분에서 발생한 점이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기독교가 사회주의 정권과 충돌하게 된 이유 가운데는 다수의 기독교인이 가진 친일, 친미, 부르주아적인 성격, 신앙인의 정치 참여를 금지하고 사회주의를 적대시하는 보수적인 신앙, 그리고 일제하에서 지속적으로 받은 반공교육도 크게 작용되었을 것입니다. 동독교회도 사회주의 정권 아래서 탄압을 받으며 온전한 신앙을 자유롭게 펼칠 수 없었습니다. 아주 제한적인 한도 안에서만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한계 속에서도 독일 통일의 위대한 역사를 진행하셨습니다. 라이프치히의 성 니콜라이 교회의 피러 목사는 교회에 부임하던 1980년부터 평화기도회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 기도회를 정기적으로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1982년 9월 20일부터 매주 월요일 오후 5시에 청년들을 중심으로 평화기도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기도회는 설교와 찬양, 성찬과 함께 동독사회의 모순들을 고발하는 일을 함께 하였습니다. 가령 군비증강 반대, 군사행위 반대, 학교 교육에서 군국주의 교육 반대와 같은 것이 그것입니다. 동독의 민주인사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성 니콜라이 교회에 모여서 기도회를 열고 집회를 지속한 것이 통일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동독의 교회가 없어지지 않고 존재하는 것만 그 자체만으로도 동독인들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치하에서 민주주의를 배우고 경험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통일의 위대한 역사를 꿈꾸고 토론하고 기도하고 외치는 중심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북한의 경우 해방 후 공산당의 핍박에 수많은 조선 그리스도인들이 순교했고 대부분은 남쪽으로 피난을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소수가 남아 사회주의 속에서 기독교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그련은 북한 체제 속에 편입되어 있으며 정치구조 속에서 자유롭고 독립적인 활동을 하는 데에는 근본적인 한계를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 개념과 온전히 일치하지 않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명백한 한계를 지닌 동독교회를 통해서 통일의 물꼬를 트고 새로운 역사를 단행하였듯이 북한 교회가 가지고 있는 분명한 한계 속에서도 저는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평화 통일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함께 실행하고 계시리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은 성 니콜라이 교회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해방 역사를 기억하며 남과 북이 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민족의 화해와 통일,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기도를 이어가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그래서 2014년 사순절을 기해서 매주 월요일 남과 북의 화해와 통일을 위한 평화통일 월요기도회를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교단은 정전협정 체결 70주년을 앞두고 한반도 종전평화 캠페인을 범교단적인 선언운동으로 함께 전개해 나갈 것을 NCC에 제안하였습니다. 그리고 종전선언 서명운동을 통해서 70년이 넘게 갈려진 민족 분단의 모습을 온몸으로 거부하고 평화의 새 시대를 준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 되어 기도한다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평화를 위해 일하는 우리를 기뻐 보시고 평화 통일의 은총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앞서 소개해드린 강명철 목사가 스위스 보세에서 발표했던 발제문의 제목과 같습니다. 정의와 평화의 행로에 관한 고찰이란 이 주제 발제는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성서는 일관하게 사랑에 기초하고 정의와 평등이 실현된 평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랑에 기초한 평화, 정의의 열매로서의 평화, 평등이 실현된 평화여야 참 평화이며 그렇지 못한 평화는 거짓 평화입니다. 남의 나라와 민족을 침략하면서도 평화를 위한다고 하며 남의 나라와 민족을 강점하고 지배하면서도 평화를 지켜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상에 강대국의 논리가 정의로 둔갑하고 부정의가 정의를 심판하는 비극적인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의와 평화는 말로써 부르짖는다고 하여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어야만 하고 진리여야만 하며 평등이어야만 합니다. 성서가 증언하는 정의와 평화에 대한 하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오늘 하늘뜻 펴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의의 열매는 평화요, 의의 결실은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 그대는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쫓으십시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오늘 함께 읽었던 성서 구절처럼 그리스도의 평화를 위해 함께 일하며 그리스도를 평화를 위해 행복하게 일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힘씁시다. 참혹했던 한국전쟁을 기억하고 참여합시다. 평화의 새 시대를 일궈가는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랑과 평화를 이루는 새로운 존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